안녕하세요. 공무원 영어 전문학원 네오패스에서 제공하는 무료 강좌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대화문을 계속 이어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다섯 문제를 먼저 카페에 있는 자료를 다운받아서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이 강좌를 통해서 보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한번 보겠는데요. 자, 어떤 문장이냐면요. I am much obliged to you. 나는 너에게 신세를 많이 졌다. 덕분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신세를 너무 많이 졌어요. 이런 표현이에요. 자, 이런 상대방의 말에 대한 적절한 응수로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천만의 말씀요 라고 하는 요 삼 번이 가장 적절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요. 좀 저희가 체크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일 번에 So do I라고 할 때 이거는 앞에 나온 표현에 대해서 저도 그래요 라고 하는데 만약에 앞에 비동사가 이렇게 나와 있으면요. 똑같은 말을 하고 싶은 so am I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I, uh, I play the piano. 나는 피아노를 친다. 그러면 play라는 일반 동사가 왔기 때문에 나도 쳐요, 나도 그래요. 그러면 so do I 이렇게 받아칠 수가 있습니다. 자, 비동사면 비동사, 일반 동사면 do 또는 does로 받아야 되는 요것만 좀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I am much obliged to you. 제가 신세 많이 졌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라고 할 때 어떤 표현을 쓴다? You're welcome. 천만에요. 라고 하는 이 삼 번이 가장 적절한 B의 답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 보겠는데요. Would you mind라고 하는 건 좀 독특한 표현이로요. 너 내가 뒤에 있는 행위를 하면 꺼리겠냐라는 거예요. 싫어하겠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자, 어떻게 물어보냐? Would you mind taking checks in payment? 자, 지불하는 데 있어서 checks, 수표 받는 거 좀 안 좋아하니? 그랬더니 B가 아니에요. 저 좋아해요. 라는 말입니다. 그럼 좋아한다라는 건 내가 받겠다라는 뜻이니까요. 일 번은 안 된다라는 걸 아시죠? 우리는 cash만 받는다? 아니죠. checks를 받는다라는 거니까 checks are alright. 자, 요게 가장 적절하다는 거. 이 번을 체크하셨으면요. 잘하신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은요. 아, 우리 체크 안 받아요. 라는 뜻이고 사 번은 자, 좀 외워두면 좋은데요. I have no idea of it. 나 전혀 몰랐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주의할 건 뭐다? Would you mind? 이렇게 물어보면요. 꺼려하다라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no라고 대답하면 뭐가 된다? 그렇죠. 오히려 괜찮다라는 absolutely not 이런 표현도 쓸 수가 있습니다. No problem, absolutely not 이런 걸 쓰게 되면요. 어, 괜찮아. 나는 꺼리지 않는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삼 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valuable이라는 형용사 같지만 s가 붙었지요, 여기요. 그래서 이 귀중품이라는 명사로 쓰고 있습니다. 자, 좀 외워둬야 될 표현이기 때문에 체크해 두시고요. Do you have any valuables? 어떤 귀중품 있습니까? 그랬더니 yes라는 표현은 안 했지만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I have a pearl necklace. 진주 목걸이 있어요. For my wife. 아내 거에 해당되는 아내 줄 거를 위한 어, necklace인데 pearl이니까 아, 굉장히 비싼 것 같아요. 진주 목걸이 가지고 있습니다. Can I take a look at it? 내가 한번 봐도 될까요? Can I have a take a look at it? Have a, uh, have a look at. Have a look at. 이게 이제 뭐뭇을 살펴보다 라는 뜻인데 내가 한번 봐도 될까요? 라는 뜻이에요. 그랬더니 어, 여기 있어요 라는 표현에 일 번이 가장 적절한 표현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삼 번 별표 치고요. You name it. 이 뭐만이요? 네가 말만 해라. 그럼 내가 들어주겠다. 말만 해. You name it. 네가 뭘 말하든 내가 들어주겠다. 그럴 때 you name it. 요런 표현이 있으니까 꼭 암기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두 사람의 대화가 어떻게 되고 있냐면요. Long time no see. 어유, 오랜만이야. 그랬더니 Nice to meet you. 야, 나도 너 만나서 반갑다. So 그래서 하는데 자, B의 답변을 보고 A를 골라야 됩니다. B가 뭐라고 그러냐면요. 야, 나 지금 대학교 학생이야. 그러니까 나 지금 요즘 대학 다녀. What about you? 너는 어떠냐? 그랬더니 나 병원에서 요즘에 어, 일하는 의사야 라고 하는, 좀 쫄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B가 뭐라고 물어봤기에 이런 답변을 했을까요? 그렇죠? 요즘 뭐하고 지내냐? 직업을 물어보는 거니까요. 주의하실 게 얘는 how do you do? 안녕하십니까? 라는 인사고요. What do you do? 너 요즘에 뭐하냐? What do you do for living? 그래서 너가 생계를 위해서 뭐하고 지내냐? 라고 그럴 때는요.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 요 표현을 쓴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마지막 문제 살펴보겠는데요. 자, 어떤 내용이냐면 보니까 식당인 것 같아요. 왜냐면 uh, May I take your order, ma'am? 아, madam. 자, madam, 어, 어, 여성분을 이제 높여서 말하는 거죠. 그렇죠? May I take your order? 주문 받을까요? 라고 하고 있어요. May I take your order? 그랬더니 not yet. 아직은 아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나 누구 올 사람 있어요. 그럴 때 요 회화체로 쓰는 게요. I am expecting company. Company란 게 같이 있을 사람, 즉 동행할 사람들을 말하는데 나 동행이 있습니다. I'm expecting company. 일 번이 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요. 요 삼 번을 좀 한번 볼까요? I hope I'm not calling at a bad time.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나 희망한다. I'm not calling. 내 전화 걸지 않았기를. At a bad time. 나쁜 시간에. 즉, 내가 지금 좀 불편한 시간에 전화 건 거 아니긴 했는데 아니죠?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죠? I hope I'm not calling at a bad time. 나 안 좋은 시간에 전화하는 거 아니기를 희망합니다. 그런 건 아니겠죠? 라는 뉘앙스로 말할 때 뭘 쓸 수 있다? I hope I'm not calling at a bad time. 이게 삼 번처럼 쓸 수 있다라는 거. 자, 오늘 표현에서요, 좋은 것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답만 외우지 마시고요. 선택지에서도 나와 있는 좋은 표현들 하나하나씩 꼼꼼하게 자기 걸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